남편 소스존, 여기는 엄마 존.
남편의 공간.
30몇 년 된 거니까 진짜 오래 쓴 거죠. 근데 장난감인데 할머니가 이제 커피 먹는다고 하면은 딱 뽑아줘요, 애기가.
아빠 방에 있는 라면.
네네.
그리고 여기 엄마 라디오.
그쵸, 그쵸. 이런 식으로. 그래서 비밀 공간이 생겨서 여기서 맨날 깍꿍놀이하고.
우와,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15년차 사업가이자 지금 3대가 같이 살고 있는 집의 워킹맘인 전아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할까요? 네.
네.
저희가 주방에 특징이 있어요. 지금 아이가 22개월이라서 2돌 전이거든요. 근데 저는 약간 주방에 있는 것도 다 만지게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냥 다 위험한 것만 빼놓으면. 그래서 사실 하부장은 의미가 없다. <laughs> 지금 저희 집에 다 애기가 꺼내서 꺼내고 또 넣고 꺼내고 넣고 이래가지고 하부장은 사실 막 저희 집 막 깔끔하게 정리돼 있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 대신에 애기가 그냥 갖고 놀 수 있는 것들, 여기는 이제 차나 커피류, 애기가 요즘에 과일 주스 만들어주는 걸 꽂혀 해가지고 이 날카로운 거는 없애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넣고 섞게 해서 노는 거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런 가벼운 것들, 플라스틱, 네, 이런 것들 있고, 그리고 여기는 뭐 많이 보관할 수 없지만 여기 텀블러랑 이런 것들 이렇게 있고, 그래서 칼 같은 거 다 이런 걸 사실 저희가 못 써요.
네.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원래 넓었는데 식세기를 넣으면서 애매하게 죽은 공간인데 얘를 이렇게 문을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네. 아, 네.
그래서 새 거인 소스들, 애기가 떨어뜨려도 깨지지 않는 것들, 네, 그런 거 해놨고, 이런 거 이제 쓰레기 같은 거 보관하게 보관해 놓는 것들.
아, 네네. 오케이.
또 여기도 이렇게 냄비, 큰 냄비들.
3대가 같이 사니까 냄비가 좀 큰 게 있네요, 확실히.
그쵸. 예. 엄마가 한번 음식을 하면 너무 많이 해서요. <laughs> 그리고 얘는 사실 그래서 정리를 못 해놔요. 그냥 <laughs> 때려 넣는다 그냥. 애기가 하부장을 만지기 때문에 보통 하부장에 소스 보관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저희는 여기다가 보관을 해야 돼요.
오, 와, 와.
예. 애기가 손이 닿지 않게. 예. 그래서 여기는 엄마가 주로 요리할 때 쓰는 거고, 여기 이제 남편이 요리할 때 쓰는 소스들.
네.
좀 약간 세계 요리들, 좀 다양한 소스들. 요즘에 라면 스프 제일 많이 쓰는 것 같긴 한데.
본인은 요리를 안 하시고 지금 엄마와 남편이 요리를 하는 건가요?
네, 저는 그냥 오더를 주로 내는 편이에요. 남편 소스존, 여기는 엄마 존.
남편의 공간, 여기는 엄마 존.
네, 각자 사실 음식의 취향이 다르더라고요. 네.
와, 그러면 남편이 한 요리를 어머님도 드시나요?
엄청 맛있다고 하죠. 네, 엄청 <laughs> 맛있다고. 근데 하나 단점은 남편이 요리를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리고 돈이 많이 든다. 상부장은 여기 이제 약통 당연히 정수기 위에 있으니까. 근데 약통이고 애기 약이나 뭐 그런 것도 영양제 사놓은 거 이렇게 보관하는 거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자주 엄마가 쓰는 그릇들이에요.
아, 여기 또 엄마 존?
네, 엄마 존. 근데 이거 아빠 존. <laughs> 아빠가 맨날 라면 박스채로 드시거든요. 이런 것들도 이게 걸어서 놓으니까 쓰기 편하더라고요.
그거 아.
이게 나무젓가락이야 빨대 같은 거.
네네네.
그리고 얘는 이제 클립 같은 거.
네.
이거 그거 애기 맨날 밤마다 우유 먹거든요.
네.
우유곽 잘라가지고 이거가 저희 집에 되게 많아요.
오.
<laughs> 전 이걸로 수납을 되게 많이 해요. 그릇 같은 것도 이거 거의 30년 넘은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와.
엄마가 결혼할 때 사가지고 어디 거지 이거? 그 코렐 진짜 제일 튼튼한 것 같아요.
오. 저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요새 코렐, 그쵸, 코렐은 가볍고.
네. 꽤 네, 30몇 년 된 거니까 진짜 오래 쓴 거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컵, 애기 컵, 그리고 이제 우리들 다 컵.
이거.
근데 이제 이런 브랜드마다 각자 쓰는 게 있어요.
아.
이게 엄마 컵.
자, 엄마는 꽃무늬.
네. <laughs> 맞아. 빼박. 그리고 이제 저희는 저희 부부가 쓰는 건 이런 거.
아우.
그리고 여기가 이제 남편이 좀 잘 쓰는 존.
아니, 남편 존이요?
그릇 좀 예쁜 거. 네, 남편 존. 그리고 여기는 자주 쓰는 밥그릇, 국그릇, 뭐 종지 이런 거. 네.
아, 이렇게 나눠져 있다는 게 너무 재밌네요.
네, 그리고 특히나 엄마가 키가 작고 남편이 크니까 좀 엄마가 좀 아래쪽, 그리고 남편은 좀 위쪽.
네.
네, 이렇게. 네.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는 이제 잔들? 많이 없는 편인 것 같아요. 3대가 사는 것 치고는. 아, 이거는 이제 남편이랑 같이 일하시는 분이 결혼했을 때 선물해 주신 건데 스피커예요, 스피커.
스피커를 주방에서 누가 음악을 들으시나요?
애기가 많이 들어요. 애기 동요. 하루에 한 1000번 들어야 돼요. <laughs> 여기는 원래는 의자가 4개예요. 하나, 둘, 셋, 4개인데 하나는 지금 엄마 방에 가 있고, 그리고 여기 긴 이렇게 벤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 이사 올 때 좀 크게 써야지 손님들도 많이 초대하고 나중에 여기서 뭐 같이 대화도 하고 하기 좋을 것 같아서 좀 큰 책상을 샀고, 이런 것도 사실 다 남편 취향입니다. 집에 없을 이 종이컵 뽑는 거, 이거.
오, 아니 여기 뭐
아니 밖에 나가면 애기가 그렇게 얘를 뽑고 싶어요. 그 하나씩 그 물 하면서. 근데 이거를 살 수 없는데 이번 사무실을 이사했는데 그 사무실에 전에 쓰시던 분이 이걸 놓고 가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가지고 왔어요.
오,
그냥 장난감으로 쓰라고.
그래서 장난감요.
장난감이다. 네네. 근데 장난감인데 할머니가 이제 커피 먹는다고 하면은 딱 뽑아줘요, 애기가. 네, 이렇게 할머니 커피 하면서 이렇게.
어머, 기특해라.
<laughs> 네네. 편하더라고. 이게 되게 수납인데, 그러니까 저희가 이런 책상에다 제가 뭐 많이 깔아놓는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여기 놨는데, 주로 이제 애기 연고나 우리 뭐 핸드크림이나 이런 거, 그리고 애기 열나면 안 되니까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는 거.
네. 그쵸.
이 정도. 네.
요?
자석이에요.
아,
자석 되고, 그리고 이거 분리도 되니까 이렇게 그냥 통으로 쓸 수도 있고. 애기 책 공간, 장난감, 텐트에서 놀고 하는 공간이죠.
그래요?
엄마 방에 TV가 있어요. 네, 엄마는 드라마를 보셔야 되니까 엄마 방에 작은 TV 있고, 이게 소파가 약간 transform 되거든요.
아, 그렇죠. 뭔가요?
네, 다 옮겨져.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옮겨지고, 얘도 세 개 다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비밀 공간이 생겨서 여기서 맨날 깍꿍놀이하고 이렇게 놀고 있어요.
우와, 신기하다.
이거 지금 다 깐 거거든요, 저희가. 층간소음 있으면 안 되니까 싹 다 깐 건데 이 뾰족한 다리가 얘를 다 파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제가 야구공을 이렇게 해놨었는데 이거를 또 자기가 구해가지고 와가지고 또 바꿔놨더라고요.
아크릴 같은 소재인가요?
아크릴. 예, 아크릴 주문 제작해가지고 이게 두껍게 이렇게 해가지고.
네네.
약간 보기엔 투명하니까 좀 잘 인식이 안 되니까. 저희 집은 엄마 아빠 각방을 쓰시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사 오면서 여기가 엄마 방, 여기 아빠 방. 근데 이렇게 된 이유가 있어요.
아, 왜요?
아빠가 컴퓨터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막 새벽까지 컴퓨터를 엄청 하시는데 같은 방에서 주무시니까 엄마가 잠을 못 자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여기 이사 올 때부터 아예 갈라놨어요. <laughs> 여기 컴퓨터 좋아하는 우리 아빠. 응. 그래서 이것도 사연이 있는데 엄마가 흑소파를 엄청 좋아해서 샀는데, 예, 이걸 거실에 처음에 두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안 된다, 팔자 했는데 마지막에 극적으로 아빠가 그럼 자기가 침대로 쓰겠다라고 <laughs> 해서 지금 여기서 이제 아빠가 주무시고 계십니다.
네네.
이렇게 따끈따끈하게 여기서 주무시고 이제 아빠 옷이랑 아빠 컴퓨터 부품들 되게 많이 모아요. 그래서 막 이런 뭐 이런 각방 쓰니까 훨씬 아빠도 좋아해요.
아, 좋습니다.
그냥 혼자서 라면 끓여 먹고 싶다 이렇게 라면 끓여 드시고.
<laughs> 제가 아빠가 지금 아빠 방에 있는 라면
네네. 부엌에 나오지도 않더라고요. <laughs> 여기서 혼자서 그냥 컵라면 아까 보셨죠? 그거 그냥 끓여 드시고 하세요. 하루 종일 컴퓨터만 하고 라면 먹고 그냥 화장실 갈 때만 나오고 담배 필 때랑.
보시는 물도 여기 지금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쌓아놓고 드세요.
엄마의 공간.
네, 엄마 공간. 네, 평범하게 되고.
엄마 공간 정말
촬영한다고 이렇게 이불을 <laughs> 펴놓고 가셨어요.
사실 이러지 않으신가요?
이러지 않죠? <laughs> 이것도 거의 30년 된 거?
아,
막 바꾸라고 했는데도 오래 쓰시더라고, 엄마들은.
네. 아, 이거 30년 된.
예, 예,
아, 그래도 여기 엄마 화장대, 그리고 엄마 누워서 이제 드라마, 어, 네, 네.
예. 예. 그쵸, 드라마 보시고.
그리고 여기 엄마 라디오.
그쵸, 그쵸. 라디오 없으면 안 되죠. <laughs> 낫다.
인구 밀도가 낮다.
각자 하나씩 공간을 가지고 있으면 부딪힐 일이 거의 없다.
아,
그러면 쾌적하다. <laughs> 저희 엄마 그래서 육퇴를 8시에 하시거든요.
아, 네.
그러면 방을 딱 들어와서 텔레비를 딱 켜시는데 이제 절대 들어오지 말아라, 내 방에는. <laughs> 난 퇴근했다.
아, 진짜요?
네.
음. 어?
여긴 침실이에요. 저희 부부랑 애기랑 자는 침실입니다. 네. 횡하죠? 원래 안방에 붙박이가 있어야 하잖아요. 네, 근데 저는 약간 수납 가구가 많으면은 짐이 많아진다고 생각을 해서 붙박이 없이 그냥 저희는 드레스룸에 있는 걸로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아, 네네네.
네, 그래서 그냥 여기서 그냥 저희 다 자요. 애기 옷도 이게 다예요. 저는 그냥 쑤셔 넣어요. <laughs> 정리를 막 이렇게 예쁘게 접어서 하지 않아. 그냥 어디 있는지만 알면 되니까 그냥 내복, 그냥 <laughs> 외출복, 그냥 외출복 이런 식으로 이렇게 <laughs> 괜찮아.
어,
애기는 어차피 괜찮다. <laughs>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이고 제가 사실 그냥 이게 <laughs> 정리가 안 돼 있죠. <laughs> 보통 이렇게 뭔가 비슷한 걸로 해놓으시고 하시던데 전에 나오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씁니다. 저희는 이게 다 이게, 예.
누구 거예요?
여기 남편, 여긴 저.
근데 이렇게 막 엉망으로 돼 있는 것 같아도 결국에는 입는 옷만 입더라고. 두세 벌만. 그 두세 벌 입고 그냥 밖에 걸어놔요.
네.
그리고 빨고 또 빨려도 그것만 계속 입어요.
아, 여기는?
근데 코트도 마찬가지로 입는 것만 입어서 여기 거의 안 여는 것 같아요. 거의 뭐. 물론 이게 뭐 사계절 옷은 아니고 이제 계절 옷만, 겨울 두꺼운 옷들만 이제 꺼내놓은 건데 임신하고 나서부터는 옷을 안 사게 되더라고요.
네.
아, 그리고 막 일하러 갈 때, 강의하러 갈 때 이럴 때도 사실은 그냥 똑같은 정장 전 계속 입어요.
많아요?
그냥 그때그때 뭐 입을지 막 고민하고 막 사고 이렇게 안 하고 그냥 겨울 유니폼 그냥 그것만 계속 입어요. 여기는 이제 화장대인데 잠옷을 여기다 이제 보관하는 거예요. 외출복이랑 섞이면 안 되니까. 그리고 아, 여기 이제 화장할 일이 있을 때 이쪽에서 제가 꺼내는데 여기 아까 제가 말했던 우유곽. 네.
아,
여기 이제 비비크림이나 이런 것들. 이거 제 거, 이 남편 거. <laughs> 남자도 관리를 해야 되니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색조 화장인데요. 저 일부러 이렇게 놨어요. 왜냐면 밖에 나가서 화장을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음,
그럼 이거 그냥 이대로 가져가는 거예요. 집에서 쓸 때는 그냥 열어서 쓰고 밖에 가져가서 화장할 때 이대로 들고 가게.
아, 음,
전 최대한 뭔가 시간을 많이 쓰기 싫어요.
아,
이렇게 저렇게 하면서. 그냥 드라이기 하나, 여기 고데기, 끝. 여기는 저희 부부가 일할 때 이제 쓰는 컴퓨터 방이에요. 저도 사업을 하고 남편도 사업을 하기 때문에 이제 여기가 제가 일하는 공간이고 여기가 남편이 일하는 공간이고. 좀 어두울 수 있어가지고 이런 거 쓰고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애기가 다 만지기 때문에 저희는 서랍이나 그런 걸 둘 수가 없어요. 뭐 이런 것도 좀 달아놓긴 했는데 펜 같은 거 놓으면은 벽지 난리 날까봐 <laughs> 못 써요. 그래서 최대한 깔끔하게 그냥 제 손 닿는 데만, 자주 봐야 되는 서류만 여기 딱 놓고.
아,
네. 저는 듀얼 모니터 이런 게 좀 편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세로 모니터가 되게 좋아가지고 세로 모니터 강추합니다.
음,
근데 보통 이제 가로 가로로만 쓰시잖아요. 근데 가로 세로 조합으로 쓰면은 요즘에 뭐 세로형 콘텐츠라든지 뭐 인터넷 이렇게 쭉 스크롤 내리는 거라든지 보기 편해요.
어,
네.
아.
남편은 큰 모니터를 좋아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남편은 좀 큰 모니터로 해줬고, 그리고 이거는 잡동사니.
또 남편은 또 서류가 나름 이렇게 또 꾸며 놓으셨네요.
네네, 서류가 좀 있으니까. 그래서 네, 이런 것들. 네. 사실 코로나 시기에는 거의 재택근무를 많이 했었으니까, 네, 거의 집에서 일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최근에 좀 사무실 가까운 데로 옮겨서 이제 출근을 좀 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집에서 일하는 시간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여기 좀 새로운 공간이 있습니다. 바로 저희 부부의 취미인 캠핑.
오?
네.
오, 깜짝이야.
짜라란. 아이고, 아이고, 네. 캠핑 용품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 안에, 여기까지.
우와.
저희는 8명이 숙박할 수 있을 모든 캠핑짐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앵글로 해가지고 꺼내기 쉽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와. 네. 이 앵글 짠 건가요, 지금?
당근에 샀어요. <laughs> 당근 7만 원 주고.
오, 괜찮다.
싸죠. 네. 그 이제 로봇 청소기가 있는데요. 이걸 큰맘 먹고 이제 비싸게 웃돈까지 주고 샀어요. 제가 샀을 때는 이 제품이 없어가지고 reseller들밖에 없으셔가지고 거의 200만 원 가까이 주고 샀거든요, 이거를.
에?
네.
오, 네.
근데 이걸 사서 갖고 왔는데 저희 집이 이 매트를 깔아놔가지고 단차가 있어서 못 올라다니는 거예요, 얘가.
네네.
꿀팁이 애기 있는 집들 있으실까봐 쫄대. 전선 쫄대를 이렇게 비스듬하게 붙여놓으니까 애가 꾸역꾸역 올라가더라고요. 전선 쫄대.
전선 쫄대를 네.
네, 약간 둥그렇게 된 거. 네, 네모난 거 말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다행히 잘 쓰고 있습니다.
아,
네. 여기는 이제 신발장인데 저희는 신발장을 거의 수납 공간으로 쓰는 것 같아요. 사실 신발장 용도 이만큼밖에 안 돼요.
아, 아, 그래요?
나머지 다 수납이에요. 여기는 그냥 휴지나 이런 거, 휴지 보관, 쓰레기, 봉투 이런 거, 엄마 자주 쓰시는 이런 거, 칙칙이 같은 거.
음, 네.
그리고 역시 정리 안 합니다. <laughs> 저희는 그냥 네, 딱, 네, 그냥 이렇게만 돼 있고, 이것도 이제 정리 안 돼 보이지만 정리가 돼 있는 거예요.
어, 깔끔한데요?
이 샴푸 바디류, 네, 비누, 치약, 칫솔류, 여기 주방이랑 이런 봉투들, 네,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네. 음,
걸레류. 네. 사실 이 집 살기 전이 32평이었어요. 거기 살 때는 조금 인구 밀도가 높았죠. 그래서 복닥복닥 거리고 좀 계속 뭉쳐 있어야 되고 그랬는데 여기는 지금 55평으로 이사를 왔거든요. 그래서 완전 엄마 방이랑 저희 방이랑 되게 멀잖아요.
네.
그래서 거의 생활할 때 많이 부딪히는 경우가 없고 오히려 이러니까 더 스트레스도 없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사실 남편이 이제 아기 때문에 엄마 아빠랑 같이 사는 걸 오케이 한 것도 있는데 사실 다른 이유가 하나 더 있는 게요. 엄마 아빠 사이가 좀 안 좋다? 막 이렇게 화기애애한 편은 아니에요. 이제 저랑 같이 남편이랑 살면 사실 남편이랑 저희 아빠랑은 조금 남자들끼리 좀 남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저희 남편이 저희 엄마한테 잘해주고 저희랑 맨날 맨날 같이 살고 하면은 아빠가 저희 엄마를 구박하거나 그러지 못하니까 그런 것 때문에 같이 사는 걸 오케이 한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살면서 더 엄마 아빠의 관계도 싸울 일이 없고, 네, 저희도 되게 편하고 좋고. 저는 이제 지금 하는 사업을 제가 대학교 4학년 때, 23살 때 창업을 했어요. 못 모르고 창업을 시작을 했는데 못 모르고 빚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약간 사업을 한다고 하면은 막 사무실이 꼭 있어야 되는 줄 알았고 직원이 꼭 있어야 되는 줄 알았고 뭔가 약간 그런 홈페이지도 있어야 되고 뭐가 있어야 갖춰져야지만 사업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뭐 월세, 직원 임금, 뭐 유지비 이런 것들을 쓰느니라고 돈은 못 벌었는데 다 대출을 받았어요. 네, 24살 때 그때 대출이 뭐 은행 빚이든 뭐 엄마한테 빌린 거든 친구한테 빌린 거든 뭐 세금 밀린 거든 그런 거에서 다 1억이 넘게 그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엄청 진짜 몇백만 원을 이자로만 그냥 냈었는데 돈도 못 벌면서 계속 신용등급 9등급이고 엄청 많이 썼죠. 근데 그때 저희 아빠는 백수였고 일 안 하고 저희 엄마는 그냥 청소하는 사람이었고 그냥 반지하에서 저희 세 가족이 살았었거든요. 재산이 없으니까 그냥 매달 벌어서 엄마 월급으로만 사는 그냥 집이었기 때문에 뭐 아무도 도와줄 수가 없는 상황이었죠. 근데 뭐 이미 내가 너무 철이 없었구나, 못 모르고 시작해가지고 일을 벌렸구나라는 걸 후회했지만 해결해 줄 수 있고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었으니까 되게 막막했었는데 남편을 이제 만나고 엄청난 동기부여가 <laughs> 됐어요. 엄마가 결혼하려면 빚은 없고 결혼을 해야 된다 라고 해가지고 남편이랑 결혼하고 싶어가지고 미친 듯이 일을 했어요, 진짜. <laughs> 진짜. 나 이런 일 할 수 있고 나 지금 돈 필요하니까 뭐 혹시 뭐 홈페이지 만드는 일이던 뭐 강의 기획하는 일이던 뭐 행사하는 것들 다 맡겨주세요. 대행 다 할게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게 돈 다 벌어서 해결하고 이제 남편한테 프로포즈를 했죠. 남편이 저한테는 사실 엄청난 동기부여였던 것 같아요. 연애도 제가 하자 그랬고 결혼도 제가 프로포즈에 무릎 꿇고 했습니다. <laughs> 신혼 때 월세부터 시작했어요. 네, 월세부터 시작했고 돈이 없었으니까 그때 저도 아직도 기억나는 게 짠테크 같은 거.
아,
아바라님 책 보고 그랬어요, 그때. 네, 진짜 그래가지고 양배추 하나 살 때도 막 슈퍼마켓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가격 비교하고 다 그랬었어요.
와,
네. 그런 시간들이 있었죠. 네. 신혼 때 그래가지고 저희가 돈이 없이 시작했으니까 광주의 월세집에서 시작했어요. 전라도 광주. 전라도 광주 월세집이 싸요.
아, 얼마예요?
거기가 주택을 2층짜리 주택을 1층이 주인집 사시고 2층이 이제 저희가 사는 거였는데 2천에 월세 35인가 그랬어요. 엄청 싸죠.
네.
네, 엄청 싸고 평수가 한 그래도 20평 정도 됐어요. 둘이 살기 딱 좋았던. 그리고 그 주인분이 본인 살려고 집을 다 리모델링을 한 집이어서 전 되게 좋았어요. 약간 신축 아파트 들어간 느낌이랄까? <laughs> 네, 되게 좋았던 기억이 나요.
어,
그때 진짜 맨날 맨날 가계부 쓰고 앱테크 엄청 했어요. 그때 제일 꿀 앱테크가 아모레퍼시픽?
아,
그거 멤버스 하면은 매달 샴푸나 린스 받을 정도로 되더라고요.
아, 네네네.
그래서 그런 거 짠테크 같은 거 되게 많이 했었고, 그리고 제가 강의를 다니잖아요. 그럼 강의하러 강의장에 가면 다과가 있어요. <laughs> 커피나 뭐 과자나 캔디 같은 거 그런 거 강의 끝나고 담당자님한테 아, 저 좀 먼 길 가는데 가져가도 되냐 그러면 담당자님이 막 가져가라고 막 주세요.
네.
그럼 그런 거 다 모아서 그때 신혼집 아직도 기억나는 게 바구니 이렇게 큰 거 놓고 제가 가져온 그런 <laughs> 낱개 과자들 다 모아놓고 그런 거 막 먹으면서 야식으로 먹고 그랬던 기억도 나고, 네, 그렇게 돈 아끼면서 이제 각자 사업을 잘 키워서 이제 지금은 이제 감사하게도 엄마 아파트도 하나 사드렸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이 평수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지금 사업을 하시는데 되게 힘드신 분이 있다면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혹시나 불필요한 비용이 있는지를 꼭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 사업도 집안 재무 관리하고 똑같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집에서 돈 관리 못하는 사람은 사업 돈 관리도 못하고, 사업 돈 관리 못하는 사람은 집에 돈 관리도 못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사업할 때 사실 불필요한 것들 되게 많아요. 뭐 예를 들면 뭐 유튜브 진짜 유료로 쓰는 거라든지, 또는 뭐 사람을 굳이 없어도 되는데 사람 직원을 고용을 하는 거라든지, 또는 광고비는 쓰고 있는데 효과가 없다든지, 이런 것들 되게 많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 한번 싹 한번 정리를 해보셨으면 좋겠는 게, 사업하시는 분들 중에 가계부 쓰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네.
공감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꼭 한번 본인이 가계부 써보면서 불필요한 지출이 없는지를 확인해서 최소한의 정말 운영비로만 좀 다이어트를 했으면 좋겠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많이 배우셨으면 좋겠어요. 약간 본인의 상품성을 강화하는 거든 마케팅을 하는 거든 요즘 유튜브나 책에서 너무 많이 좋은 정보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 보시면서 진짜 많이 배우셔서 본인들 거에 적용을 했으면 좋겠고, 세 번째는 안 하던 거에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사업이 안 된다는 건 하던 거 그대로 했기 때문에 하던 거 계속 하는데 결과가 좋지 않다라는 말이거든요. 그럼 지금 하던 거 말고 다른 걸 시도를 해봐야 될 때라는 되게 강한 신호를 보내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laughs> 그런 거, 네, 이 세 가지를 꼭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빚이 진짜 무거울 때가 많잖아요. 저도 진짜 너무 매달 내야 되는 그 이자가 막막하고 아무도 도와줄 사람도 없고 나는 졸업도 안 해서 취업할 수도 없고 약간 이런 상황이 되게 막막했던 것 같은데, 그리고 되게 사람 만나기도 싫고 막 그때 버스 차비도 없으면 누구 뭐 미팅하러 가야 되는데 막 그런 것도 없어서 그 마음을 너무 잘 아는데, 직장인이던 사업하는 사람이든 힘든 분들 되게 많으시겠지만 안 좋은 쪽으로 생각하면 계속 안 좋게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떤 문제가 있고 이걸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 그 문제 해결 방법에만 집중해서 최대한 잡생각들 끊어내시고, 네, 좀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